여러분, 오늘 이 5장에서 우리는요, 한 대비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제목과 같이 바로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자와 그리고 죽은 것 같지만 살아있는 자의 이 대결이 있는 것 같아요. 대비가 있습니다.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자와 같은 그들을 대변하는 단어가 하나가 등장해요. 그 단어는 바로 뭡니까? 술입니다. 술. 바로 그들의 의지의 대상. 세상 나라를 대변하는 것이 바로 술입니다. 여러분, 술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. 술 자체가 죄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. 그러나 그 술이 죄의 통로로 사용되어진다면 술은 음란과 살인과 죄악과 역사 속에 그렇게 늘 짝을 이루어져 왔습니다. 이들은 살아있지만 죽은 자와 같은 모습. 그런데 오늘 5장 가운데 반대의 사람이 등장합니다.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가 있습니다. 바로 누굽니까? 다니엘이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들의 운명은 오늘 이 5장 가운데 어디에 서 있습니까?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진 것 같고 죽은 것 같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이 실제로 살아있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는지, 아니면 마치 겉모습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고 모든 것을 다 누리며 모든 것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술밖에 없는 어떤 운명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가고 있느냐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살아있는 자와 같으나 죽은 바벨론처럼 살아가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 안에는 우리는 죽은 것 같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. 우리의 삶의 자리가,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가정들이, 그 바벨론과 같은 자리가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길 축복합니다. 노력이 아닙니다. 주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오셨어요. 예수님을 믿으십시오.